이어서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선수단 여러분은 정면의 국기를 향하여 서주시고 내빈 여러분께서는 자리에 일어나셔서 국기를 향하여 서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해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내빈 여러분께서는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오늘 본대회를 축하를 해주시기 위하여 참석을 해주신 내빈 여러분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내빈 여러분들이 소개될 때마다 큰 박수로서 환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내빈 소개는 대회장이신 장만경 축구협회 회장님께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저 축구협회 회장 장만계입니다. 저 본 사람 있어요? 없어요? 아유, 작년에 봤잖아. 작년에 안 봤어? 예, 알았어. 저기 내빈 소개할 때마다 여러분들이 큰 함성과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국직장인 다문화축구협회 강석홍 회장님 참석했습니다. 인천광역시 축사모 박성훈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한국직장인 다문화축구협회 기술고문 겸 축구 국가대표 감독 역임하시고 MBC 꿈나무 축구재단 김진국 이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한국직장인 다문화협회 이사 겸 신세계 서울병원 신동훈 행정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신동훈 행정위원장님은 깔판하고 부채, 물티슈 이런 걸 많이 후원해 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한국직장인 다문화축구협회 후원회장 K-팝 스타빛 이승주 대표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한국직장인 다문화협회 강승진 상임이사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경기도 생활체육회 양길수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토탈스포츠 정간섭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고양시민축구단 여승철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대한생활체육회 김문상 사무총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대한생활체육회 이덕유 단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인천시 생활체육회 정종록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대한생활체육회 중앙 김춘식 심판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우리 바쁜데 또 오신 분 두 분 여성분 의원님이 계시는데요. 시의회 문화체육위원장 유경희 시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부평구의회 김숙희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그 앰뷸런스 지원을 해주신 그 곧바로 병원 우리 이정선 팀장님과 김기윤 과장님 감사합니다. 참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참, 우리 소개 안 하신 분 계시나요? 또 어디? 어? 아, 인천시 생활체육회 박근수 수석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이상으로 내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주 내빈 소개를 훌륭히 잘 해주셨습니다. 자, 선수단 여러분 전부 앉으세요. 힘들죠? 자리에 앉아가지고 편안하게 이따 선수할 때까지는 앉아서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그 본대회를 위해서 후원을 해주신 후원사 여러분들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먼저 나은병원 김진일 본부장님께서 스프레이 파스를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아, 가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이어서 신세계 서울병원 신동원 행정원장님께서 깔판 및 부채 200개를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네. 이어서 곧바로병원 이정선 팀장님께서 손목 아대 및 물티스 200개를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토탈스포츠 정관섭 대표님께서 축구공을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많은 분들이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이어서 표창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표창장 수여는 우리 그 장만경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호명되는 선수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부평 주니어 FC 신태양 선수. 표창장 부평 주니어 FC 성명 신태양. 위 선수는 제6회 2025 인천광역시 교육감배 초중클럽 축구대회에 참가하여 성실하고 적극적인 자세로 경기에 임하였으며 동료 선수들과 협력과 소통으로 타의 모범이 되었기에 이에 표창함. 2025년 7월 5일 인천광역시 교육감 도성훈. 큰 박수로 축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호명되시는 분들은 앞으로 쭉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인천 JTFC 김도현 선수, 두팍FC 곽동민 선수, 웰리스FC 정재현 선수, 중구FC 강승원 선수, 이상 5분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인천 JTFC 김도현 선수. 김도현 선수. 표창장 인천 JFTC 김도현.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두팍FC 곽동민 선수.
표창장 두팍 FC 곽동민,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이어서 웰리스 FC 정재현 선수. 표창장 웰리스 FC 정재현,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이어서 중구FC 강승원 선수. 표창장 중구FC 강승원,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자, 이상 다섯 분하고 기념 촬영 해주시고 먼저
아니 회장님도 꼭 계시고
앞으로 나오세요. 회장님 앞으로. 이어서 다섯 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PSG 아카데미 검단 김아랑 선수, 인천 JFTC 김승빈 선수, 부평 주니어 민서영 선수, 인천 YSG 한지광 선수, PSG 부평 윤하람 선수, 이상 다섯 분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PSG 아카데미 검단 김하랑 선수, 네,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이어서 인천 JTFC 김승빈 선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이어서 부평 주니어 민서영 선수,
서영아, 이렇게 잘 들어봐. 어. 아니, 감독님 봐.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자, 박수가 적습니다. 축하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인천 YSC 한지광 선수,
자, 이렇게. 다리. 차렷. 그렇지. 응.
김승빈은 아까 했고. 이어서 PSG 윤아람 선수,
JT.
아, 먼저 그거 해주세요. 지금 없으면 없는 대로 일단 나중에 체크하셨다가
아, 잘못 썼네. 나중에 해줄게.
자, 두 사람은 저쪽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이쪽으로 이동.
자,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념 촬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날씨도 더운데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면 돼, 들어가면 돼, 들어가면 돼, 들어가면 돼, 들어가면 돼, 들어가.
다음은 본대회 대회장이신 축구협회 장만경 회장님의 대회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서 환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좀 덥죠? 예, 근데 바람이 좀 불어서 좀 시원한 감도 있는데 오늘 여러분들 제6회 인천시 교육감 축구대회를 개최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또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항상 애써주시는 우리 뭐 체육회라든지 축구협회 우리 저 내빈들 오신 분들한테 우리 큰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오늘 날씨도 덥고 해서 긴 말을 하면 여러분들 저 더운데 좀 지루할 것 같으니까 짧게 오늘 여러분들 시작입니다. 마치는 이날 저녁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다치지 말고 열심히 운동 잘하셔서 좋게 다 좋은 성적 거둬가지고 집으로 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오늘 그 축사하실 분들이 많은데 제가 대표적으로 꼭 필요하신 분들만 선정을 해서 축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잠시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천시 의회 의원이신 유경희 의원님 잠깐 앞으로 모셔서 축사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천시의회 문화복지위원장 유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너무 덥죠? 네. 그래서 빨리 끝낼게요, 저도. 오늘 이렇게 행사 준비해주신 장만경 회장님과 관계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오늘 우리 친구들 그동안 많이 갈고 쌓았던 실력 발휘 충분히 하시고 건강하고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시의회에서도 이 스포츠클럽 팀들이 운동하기 좀 수월하도록 조례도 만들고 감면 조례도 만들고 지난번에 다 만들었어요. 그래도 운동장 많이 부족한데 시의회에서도 관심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 되세요.
자, 의원님 들어가지 마시고 잠깐만 계세요. 자, 오늘 우리 그 인천시나 부평구에서 많은 분들이 오실 줄 알았더니 대표로 두 분만 오셔서 제가 부탁의 말씀 그리고 우리 이 꿈나무들 앞에서 약속의 말씀을 하나 듣도록 하겠습니다. 교육감배는 있는데 인천시 시의회 의장배 뭐 이런 거 하실 생각 없으십니까?
아니, 그거 제가 <laughs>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이 없어서 그 의장배는 없어요.
아니, 그러니까 결정은 아니더라도,
사실 의장배는 의원들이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시장배를 해야 돼요.
아, 그럼 시장배라도 하나 해주시고.
예, 그거는 제가 건의를
네. 의회에서 조례를 통과해서 예산만 통과하면 되잖아요.
조례로는 안 돼요. 건의를 드릴게요. <laughs> 이 더운데 지금 여기서 지금 건의를 제가 드려보겠습니다.
아, 그럼 오늘 우리 꿈나무들 앞에서 약속을 하셨습니다.
네네.
오늘 인천시에 가셔서 꼭 대회 하나를 새로 유치해 주십사 하는 말하면서 큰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아이, 예.
네, 갑자기 제가 납치를 하니까 당황하셨어요. 이어서 부평구의회 김석희 의원님 앞으로 나와서 축사해 주시겠습니다.
덥죠? 다치지 말고 열심히 하세요. 엄마 아버지 말씀 잘 듣고요. 이상입니다.
아유, 아주 짧고 굵게 아주 화끈하게 해주셨습니다. 이어서 대한생활체육 축구인 체육인 축사가 있겠습니다. 대한생활체육 직장인 다문화축구협회 강석홍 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잘 칠 줄 아시죠? 대한민국! 대한민국! 자, 오늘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신 분들이 계세요. 다 중요하신 분이지만 여러분들 우리 어린이들을 낳아주시고 길러주시고 교육을 시켜주시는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또 여러분들을 축구를 할 수 있도록 일선에서 지도해 주시는 감독님, 엄마, 감독님이야 지도자 여러분들에게 여러분 함성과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그리고 특별히 오늘 여러분들이 축구를 하시기 때문에 김진국 전 축구 국가대표 선수는 국가대표 선수를 10년간 했습니다. 10년간 하시고 대한민국의 마라도나라는 별명이 붙어 있고요. 그리고 대한축구협회 전무이사 기수위원장을 두루두루 거치신 아주 귀하신 우리 김진국 우리 전무이사까지 오셨는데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김민수 이사, 예.
아, 그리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두루두루 여기 앞에 계신 분들이 시간을 활용해서 오셨어요. 그러니까 이분들에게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모두 우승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딱 두 분만 더 듣도록 하겠습니다. 부평구 축산모협회 박성훈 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미안합니다. 덥죠? 우리 저 친구들 오늘 다치지 말고 건강하게 운동해서 화이팅!
자, 이어서 인천시 생활체육회 정정록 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축하합니다. 다들 짧게 하셔가지고 여러분 오늘 보람되고 축복된 하루가 되길 바라면서 마지막으로 이강인 선수 아시죠? 예, 제가 여기 와서 여러분들 얼굴을 한 번씩 이렇게 봤는데 이강인 선수가 여기 많아요. 제가 감독님 한 분을 소개를 하고 싶어요. 최진태 감독님 어디 계십니까? 최진태 감독님. 제가 인천 유나이티드 부단장일 때 인천 유소년 축구단을 창단을 했어요. 주니어 유소년 유아반을 창단을 했는데 그때 초대 감독으로 제가 모셨는데 제 오랜 친구이기도 합니다. 그때 옥련초등학교에서 혼자 트랙에서 공 가지고 놀던 이강인 선수를 최초로 발굴했어요. 우리 감독님께서. 그리고 자질이 있는 것 같아서 개인기부터 본인이 가지고 있는 어릴 때부터 배워야 할 그러한 드리블부터 볼을 다루는 기술부터 지금의 발기술, 스킬 이런 것들을 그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지금 65세인데 여태까지 제2의 이강인을 발굴하고자 이렇게 현장에서 지도 생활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쳐주세요. 지금 이강인 선수는 세계적인 축구 선수가 됐죠. 그분을 최초로 발굴하신 분이에요. 지금도 클럽 지도를 하고 계신데 여러분들이 훌륭한 지도자분들 많이 계시지만 가르치는 모든 것을 내 걸로 만들어서 모두가 제2의 이강인 선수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박수, 최진태 감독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나머지 분들은 생략을 좀 해주시고 이어서 오늘 마지막 순서가 되겠습니다. 선수 대표 선서가 있겠는데 전부 일어서셔서 선수 대표 선서.